언젠가부터 백 세 시대라는 말을 많이 듣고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재수 없으면 백이십 살까지 산다는 우스갯소리도 하고는 하는데요. 오이시디 삼십팔 개국 가운데 우리나라 인구의 평생 기대 수명이 일본에 이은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최근 발표한 이천이십이 오이시디 보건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 국민의 기대수명은 팔십삼 점 오 년으로 나타났는데요. 기대수명이란 그해 태어난 아이가 생존할 것으로 기대되는 평균 수명을 의미하는데 남성 팔십 점 오 세, 여성 팔십육 점 오 세로 각각 예측됐습니다. 이는 우리나라의 의료 시스템 및 보건 수준 향상과 국민들의 건강에 대한 관심이 크게 높아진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기대수명 통계에는 우리가 유념해야 할 불편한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 질병이나 부상으로 고통받은 기간을 제외한 건강수명은 육십육 점 삼 년에 그쳐 이천십이 년에 조사한 육십오 점 칠 년에 비해 거의 개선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건강수명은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해 원활하게 활동하지 못한 기간을 뺀 기간으로 얼마나 건강하게 오래 사는가에 초점을 두고 산출한 지표입니다. 즉 실질적인 수명인 셈이죠. 기대수명에서 건강수명을 뺀 기간은 사실상 의료기술의 도움 등으로 수명만 연장하는 기간인 셈입니다. 통계적으로만 따지면 우리 국민은 기대수명 팔십삼 점 오 년 가운데 십칠 점 이 년은 병으로 고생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와 같은 기대수명의 증가와 건강수명의 답보 문제는 노령화의 급속한 진전과 출산율 저하 등과 함께 참으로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시급한 대책 마련이 필요한 사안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기대수명과 건강수명의 갭을 줄이려는 노력이 꼭 필요한 시점인데요. 노인이 건강하지 못한 것은 사회보장의 미흡으로 생활고에 시달리는 노인들이 많이 늘어나고 가족 간의 유대는 점점 느슨해졌는데 이를 대체할 지역사회 기반은 튼튼하지 못한 점과 체계적인 건강증진 활동을 실천하지 못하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와병 상태 노인에 대한 의학적 처치나 신체적인 역량이 취약해진 노인에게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필요한 일이지만 이미 병약해진 이후에 한 발 늦은 대응일 뿐입니다. 노인들이 건강한 노년을 맞으려면 제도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하지만 현재 우리 사회는 거의 개개인들의 선택에 맡겨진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자칫하면 장수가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나 저주로까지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우려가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건강 수명을 늘리기 위해 지금부터 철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화를 확실하게 늦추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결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아가시는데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건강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이것은 마음의 근력을 향상시키는 방법과도 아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알게 모르게 작든 크든 상처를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요. 상처는 극복해야 하는 극복의 대상이라기보다 조절이 필요한 상대에 가깝습니다. 조금씩 다른 선택을 하면서 마음의 근력을 키워가야 합니다. 이렇듯 건강이라고 하면 마음의 건강도 있고 신체의 건강도 있습니다. 이 둘은 다르지만 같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몸이 아프면 마음까지 병들기 쉽고 마음이 아프면 몸까지 아파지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몸도 마음도 건강하기 위해 우리의 삶에서 무엇을 점검하면 좋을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잠입니다. 다시 말해 질 좋은 수면 습관입니다. 다양한 중요한 것들이 있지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현대인들이 가장 놓치기 쉬운 수면과 관련한 것입니다. 우리는 늘 건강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어떤 운동이 좋을까를 고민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잘 잘 것인지는 별로 고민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운동이나 먹는 것보다 한참이나 중요순위에서 밀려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하루에 잠자는 시간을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충분히 확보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먹어야 건강할지 고민하고 병원도 방문하고 영양제를 일어나자마자 한 움큼씩 챙겨 먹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건강 프로그램을 보면 정말 저 많은 영양제를 다 챙겨 먹어야 하는가 싶을 정도로 많은 양을 아무렇지 않게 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문가나 의사들까지 합세해 무엇을 더 먹으라고만 하지 무엇을 뺄 것인지는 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아직 우리 몸에 무엇을 먹어야 백 퍼센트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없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다양한 음식들을 하나씩 먹게 하여 무엇이 몸에 좋은지 나쁜지 연구하여 결과를 도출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먹는 것에 대해서는 무엇이 좋은지 나쁜지 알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먹는 시간이나 먹는 양과 먹는 종류를 조절할 수는 있어도 그것보다 우리가 의도적으로 집중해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수면입니다.
우리의 원래 상태는 수면 상태가 기본 상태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충분히 돌아다니다가 피곤하니까 잠깐 깨서 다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잠자는 것이 기본 상태라는 것입니다. 잠을 자다가 깨면 일어나서 배고프니까 먹을 것을 좀 구하러 다니고 회사에 가서 일도 하고 다시 원래 상태인 잠을 자는 상태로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잠을 잘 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잠을 잘 자는 방법에 대한 책들이 아무런 근거도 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네 시간만 자는 법, 네 시간 자도 건강하다느니 잠을 줄여야 성공한다느니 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오랫동안 네 시간만 자면 심한 경우에는 치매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근거 없는 정보에 현혹되지 마시고 잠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충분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잠이 부족해지면 치매에 걸릴 가능성이 뚜렷하게 높아집니다. 네 시간만 자도 괜찮다고 큰소리 뻥뻥 쳤던 영국의 대처 수상이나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도 모두 치매에 걸렸습니다. 이렇듯 잠이 부족해지면 우리 건강에 가장 중요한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또한 수면이 부족해지면 암을 유발한다는 확실한 연구 결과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사망원인 일 위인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상당히 증가된다고 합니다. 다양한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한 시간만 잠을 덜 자도 심장마비에 걸릴 확률이 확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매년 연구에서 나온 결과입니다. 한국에는 없지만 전 세계 일흔 개국이 서머타임 제도를 시행하는데요. 여름이 오면 한 시간 시간을 당기는 겁니다. 그러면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더라도 어느 날 갑자기 서머타임이 시작돼 한 시간씩 일찍 일어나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서머타임을 시작한 날, 전 국민이 한 시간 일찍 일어난 다음 날 심장마비 발병률이 전국적으로 이십사 퍼센트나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가을이 되고 십일월이 되면 서머타임을 해제합니다. 그러면 한 시간 또 늦게 출근해도 됩니다. 그렇게 서머타임을 해제한 다음 날이 되면 심장마비 환자 발병률이 평소보다 이십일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너무나 놀라운 사실입니다. 단지 한 시간을 덜 자고 더 잤을 뿐인데 이렇게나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매일은 아니더라도 자주 잠을 설치거나 의도적으로 잠을 줄인다면 우리들의 심장 건강에는 분명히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잠을 덜 자게 되면 이뿐만 아니라 성취력이나 집중력도 저하됩니다. 무슨 이유로든 잠을 잘 못 잔 다음 날은 하루 종일 머리가 멍하거나 일에 있어서도 집중이 잘 안 된다는 느낌을 받았던 경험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 예전에 대입시험 준비할 때 하루에 네 시간 자면 합격하고 다섯 시간 자면 떨어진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그 말에 불안감을 느끼고 정말 누구나 할 것 없이 허벅지를 꼬집어가며 잠을 쫓아가며 열심히 공부하셨을 텐데요. 이것이 정말 사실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말 아닙니다. 미국에서 학교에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일찍 등교하던 아이들에게 등교 시간을 여덟 시 삼십 분으로 늦춰보았더니 전교생의 에스에이티 성적이 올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등교 시간을 한 시간 늦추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의 성적이 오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등교 시간을 아홉 시 이후로 해야 한다는 주장도 있었고 그렇게 시행하는 학교도 몇몇 있습니다. 잠을 많이 자면 우리는 게으르다는 편견을 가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낮 시간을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보내야 잠잘 시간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낮 시간대 허송세월한 사람이 밤에 일찍 잘 수 있을까요? 그러니 깨어있는 낮 시간을 잘 활용해 부지런히 일을 마무리하면 잠도 잘 잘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잠을 잘 자면 대인관계 능력이 올라갑니다. 잠을 잘 자면 하루 종일 기분이 상쾌해 타인과의 갈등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은 잠을 많이 자면 살이 찐다는 속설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의 지방세포가 분해됩니다. 현대인들이 밤을 낮처럼 생각해 잠을 늦게 자는 습관을 들이거나 잠을 설치면 우울감이 찾아오고 그것이 비만으로 갈 확률 또한 높아진다고 합니다. 우리가 밤에 잠을 자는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우리 몸에는 혈관도 있지만 림프액이 돌아다니는 림프관이 있습니다. 이 림프액이 하는 일은 세포에서 나온 노폐물을 씻어나가는 일을 합니다. 우리의 뇌와 척수액에는 림프관이 없는데 자는 동안 척수액이 뇌로 올라가서 뇌 안을 꽉 채웁니다. 뇌 안에 있는 아교세포가 인지기능에 영향을 줍니다. 우리 뇌에는 뉴런이 대략 천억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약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뇌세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아교세포라는 것입니다. 이 세포들이 보조 역할을 담당하고 염증이 생기면 치료하는 역할까지 합니다. 이러한 아교세포들이 잠을 자는 동안 부피를 줄입니다. 그래서 자는 동안에는 뇌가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공간을 뇌 척수액이 꽉 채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는 동안에 하루 동안 쌓인 많은 노폐물들을 청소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노화를 늦추고 또래보다 최소한 십 년은 젊어지는 수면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해 주시길 바라며 숙면을 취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카페인 끊기입니다. 카페인이 들어있는 대표적인 커피나 콜라, 홍차, 에너지 음료 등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는 확 끊어주시는 것이 제일 좋겠지만 단번에 끊지는 못하더라도 최대한 줄여주시고 어쩔 수 없이 마시더라도 양을 줄이시거나 저녁 시간 이후에는 아예 드시지 않는 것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낮에 산책하기입니다. 햇빛을 받게 되면 세로토닌이 분비되는데 이것이 저녁이 되면 멜라토닌으로 변화되면서 우리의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낮 시간대에 최소한 햇빛을 받으면서 이삼십 분만 산책하셔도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셋째, 일몰 후에 빛 공해 줄이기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저녁이나 밤에도 낮처럼 밝은 불빛에 노출이 오래되기 때문에 잠잘 시간이 되어도 숙면을 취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따라서 잠자기 최소한 한 시간 전부터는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잠자기 전에는 집의 불들을 약간 어둡게 하고 생활하면 좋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것은 우리 몸을 편안하게 해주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침실에는 암막 커튼을 활용해 최대한 빛이 들어오는 것을 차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내용 참고하셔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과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도 함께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톡톡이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